형수님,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심장마비래요. 우리 그이가 마지막으로 말하더라고요. 미안하다고, 평생을 고생만 시켜 미안하다고. 돈이 원수지. 하루 열여덟 시간 운전대 잡은 결과가 이거라고요.
영정사진 앞에 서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 사진, 내일은 내 얼굴일 수도 있겠구나. 이 얘기를 왜 하느냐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도로 위에서 저 같은 사람들이 죽을 힘으로 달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천구백육십삼 년에 태어났으니까 올해로 예순둘이에요. 서른한 살 되던 해에 처음 화물차 핸들을 잡았거든요. 공업고등학교 졸업하고 공장에서 용접 일을 십 년 넘게 했는데 어느 날 매형이 이런 제안을 하더라고요. 야, 너 운전 잘하잖아. 트럭 한번 해볼래? 차 한 대만 있으면 평생 먹고 사는 거야. 천구백구십오 년도 일이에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죠. 공장 일도 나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매형 말이 맞았어요. 그때는 정말 좋은 시절이었거든요. 일 톤 봉고 한 대로 시작했는데 새벽에 가락시장 들러서 채소 한 차 가득 싣고 식당 네다섯 군데만 돌면 하루 일과가 끝났어요. 오후 세 시면 집에 들어갈 수 있었죠. 처음엔 긴가민가 했는데 한 달 지나니까 확신이 생기더군요. 공장에서 월급 받으면서 눈치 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다 싶었어요. 내 차로 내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 자유로움이 정말 좋았습니다. 한번 거래처를 뚫으면 몇 년씩 이어지는 게 보통이었어요. 식당 사장님들하고 명절 선물도 주고받고 경조사도 챙기는 사이가 됐거든요. 어떤 사장님은 제 딸 돌잔치에 축의금까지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관계가 쌓이는 거였죠. 무엇보다 좋았던 건 거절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단가가 안 맞으면 그 가격엔 못합니다 하고 돌아설 수 있었어요. 어차피 다른 일감이 있으니까요. 한 군데서 안 되면 다른 데로 가면 됐거든요. 그 거절권이 운임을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힘이었던 거죠. 지금 생각하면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그때는 몰랐어요.
이천삼 년에 오 톤으로 차를 바꿨어요. 사업이 커지니까 작은 차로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식자재 납품만 하다가 건축 자재 쪽으로 눈을 돌렸죠. 이천팔 년에는 이십오 톤 카고 트럭까지 올렸고 그때부터 건자재 전문 운송으로 방향을 확실히 잡았어요. 철근, 시멘트, 에이치빔 같은 건축 자재를 전국 현장에 실어 나르는 일이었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도 건설 현장은 멈추지 않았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도 버텼어요. 오히려 정부에서 건설 경기 부양책을 쓰면서 일감이 더 늘었던 적도 있었죠. 단골 건설사가 열 곳 넘게 생겼고 현장 소장들과는 형동생처럼 지냈거든요. 성실하게 일하면 배신당할 일 없다고 굳게 믿었던 시절이에요. 형도 그때 만났어요. 부산에서 서울까지 같은 노선을 뛰다가 휴게소에서 마주친 게 시작이었죠. 라면 먹다가 눈이 마주쳤는데 나이도 비슷하고 처지도 비슷하니까 금방 친해졌어요. 야, 우리 죽을 때까지 이거 하면서 살자. 뭐가 부러워. 형이 소주잔 부딪히면서 했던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해요. 그때 우리 둘 다 행복했거든요. 정말로. 이천십 년대는 그야말로 황금기였어요. 전국의 재개발, 재건축 현장이 넘쳐났고 신도시 공사가 줄을 이었거든요. 정부에서 부동산 규제를 풀었다 조였다 하는 와중에도 건설 현장만큼은 항상 바빴어요. 월 수입이 오백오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 사이를 꾸준히 유지했죠. 좀 많이 뛴 달은 칠백만 원 가까이 번 적도 있었고요. 그때는 몸이 힘들어도 통장 잔고 보면서 버텼어요. 숫자가 늘어나는 게 눈에 보이니까 힘이 났거든요. 아들은 대학 졸업하고 취직까지 했더라고요. 대기업은 아니지만 중견기업 정규직이면 어디야. 딸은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사위 될 친구가 인사하러 왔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안산에 마련했던 작은 아파트 대출도 이천십구 년이면 완납 예정이었어요. 처음에 집 살 때 삼십 년 만기로 대출 받으면서 이거 언제 다 갚나 싶었는데 진짜 끝이 보이더라고요. 아내하고 저녁 먹으면서 노후 계획을 세우곤 했죠. 여보, 육십오 세까지만 일하자. 그 뒤에는 시골 가서 텃밭이나 가꾸면서 살아. 아내가 김치찌개 국물 떠주면서 웃더군요. 당신 농사 지을 줄 알아? 몰라. 그때 가서 배우면 되지 뭐. 그런 농담 주고받으면서 행복했어요. 아내가 손 잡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여보, 이제 좀 숨 돌릴 수 있겠네.
고생했어. 그 말 한마디에 삼십 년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았어요. 삼십 년 가까이 쌓아온 거래처와 신용이 있으니까 은퇴 전까지는 걱정 없을 거라고 확신했어요. 트럭 할부도 거의 끝나가고 유지비만 감당하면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보험료하고 기름값만 내면 나머지는 다 순수입이잖아요. 인생에서 가장 마음이 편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밤에 잠도 잘 왔고 아침에 눈 뜨는 게 즐거웠어요. 형한테도 이 얘기를 했어요. 휴게소에서 우동 먹으면서 그랬죠. 형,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버티면 되는 거야. 형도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랬어요. 그래, 우리 세대가 마지막으로 괜찮게 살다 가는 거야. 요즘 젊은 애들은 이 일 안 하려고 하잖아. 힘들다고. 근데 우리 때는 진짜 괜찮았잖아. 그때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깊이 생각 안 했어요. 젊은 사람들이 왜 이 일을 기피하는지, 우리가 마지막 세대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때까지만 해도 세상이 이렇게 바뀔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예요. 우리 둘 다 너무 몰랐어요. 이천십구 년 가을, 드디어 아파트 대출 마지막 회차를 갚았어요. 은행 앱에서 대출 완납 표시를 확인하는 순간 손이 떨리더라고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빚 없는 삶이 시작된 거예요. 은행에서 완납 확인서 받아들고 나오는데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집에 가는 길에 케이크를 샀어요. 아내한테 깜짝 선물하려고. 그해 건설 경기가 정점을 찍었거든요. 송도, 동탄, 위례 신도시 현장이 동시에 돌아갔고 건자재 물량이 넘쳐났어요. 현장마다 철근이 모자라다, 에이치빔이 급하다 난리였죠. 어떤 날은 새벽 네 시에 출발해서 밤 아홉 시까지 새 현장을 돌았던 적도 있어요. 하루 운송비가 백삼십만 원을 넘긴 날도 있었고요. 피곤했지만 행복한 피로였어요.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현장 소장들이 아저씨 아니면 안 돼요 하면서 직접 전화를 줬거든요. 다른 차가 있어도 제 번호부터 누르는 거예요. 삼십 년 경력에서 쌓은 신뢰가 진짜 자산이구나. 그때 절실히 느꼈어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잖아요. 오랜 시간 성실하게 해야만 얻을 수 있는 거. 그게 제 재산이라고 생각했어요. 그해 연말 아내하고 처음 해외여행을 다녀왔어요. 베트남 다낭 사 박 오 일.
평생 처음 비행기를 타본 거예요. 공항에서 짐 붙이는 것도 몰라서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창피하더라고요. 근데 아내가 웃으면서 그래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다 처음이야. 부끄러워하지 마. 비행기 창밖으로 구름 바다를 내려다보는데 갑자기 울컥하더라고요. 삼십 년 동안 새벽부터 밤까지 달린 보람이 이런 거구나 싶었거든요. 다낭 해변에서 아내 손잡고 걸었어요. 파도 소리 들으면서 사진도 많이 찍었죠. 인생 첫 해외여행 사진이에요. 공항에서 돌아오는 길에 아내가 제 손을 잡으면서 그랬어요. 여보, 고마워. 우리 이제 좀 살만하네. 그 말 들을 때 진짜 눈물이 날 뻔했어요. 내가 뭘 해준 게 있다고 고생만 시켰는데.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가 터졌지만 건설 현장은 멈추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비대면 물류가 늘면서 운송 수요가 더 많아졌어요. 형한테 전화했더니 자기도 그해 제일 많이 벌었다고 하더군요. 야, 우리 진짜 타이밍 잘 맞춘 거 아니야? 코로나 덕분에 오히려 일이 많아졌잖아. 그때 형이 웃으면서 했던 말이에요. 그게 우리한테 마지막 좋은 시절이었던 거죠. 그때는 몰랐어요. 이천이십일 년쯤부터 뭔가 이상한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젊은 기사들이 스마트폰 앱으로 일감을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휴게소에서 밥 먹다가 옆 테이블 기사들 얘기를 들었는데 다들 앱 화면 보면서 이거 해, 저거 해 하고 있더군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저는 단골 거래처가 있으니까 그런 거 필요 없다고 여겼죠. 삼십 년 경력인데 뭐. 그런데 식자재 납품하던 후배들 얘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소주 한잔하면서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형님, 요즘 장사 안 돼요. 대형 온라인 쇼핑몰들이 자체 물류 시스템을 만들면서 우리 같은 개별 기사들이 끼어들 틈이 없어졌어요. 예전엔 식당 사장님이 새벽 시장 납품업체에 전화하면 단골 기사가 물건을 실어다 줬잖아요. 지금은 앱으로 주문하면 대형 물류센터에서 새벽에 바로 배송이 간대요. 개별 기사들이 설 자리가 없어진 거죠. 거대한 파이프라인 몇 개가 시장을 통째로 삼켜버린 셈이에요. 그 얘기 듣고도 저는 건설 쪽은 다르겠지 했어요. 철근하고 시멘트를 앱으로 배송하겠어? 말이 안 되잖아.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건설 쪽에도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단골 건설사 현장 소장한테 연락이 뜸해지더라고요. 예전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전화가 왔는데 한 달에 한 번도 안 오는 거예요. 이상해서 제가 먼저 전화해봤어요. 소장이 한숨을 쉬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형님, 요즘 분양이 안 돼서 착공이 계속 밀리고 있어요. 미분양이 쌓이니까 위에서 신규 사업을 멈추래요. 저도 현장이 없어서 다음 달부터 다른 데로 가야 할 것 같아요. 그 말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아파트 분양 시장이 얼어붙은 거예요. 집값이 오를 때는 너도 나도 청약에 뛰어들었는데 대출 이자가 올라가니까 다들 움츠러든 거죠. 미분양 물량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건설사들이 신규 프로젝트를 하나둘 미루기 시작했거든요. 그래도 저는 낙관적으로 생각했어요. 경기라는 게 순환하는 거니까 좀 지나면 풀리겠지 싶었죠. 형한테 그랬더니 형도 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 언제 안 그랬어. 아이엠에프 때도 버텼잖아. 좀만 버티면 돼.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결정타가 날아왔어요. 안전운임제가 폐지된 거예요. 새해 전날 밤 티비에서 뉴스 보다가 그 소식을 들었어요. 그날 이후로 세상이 완전히 뒤집혔거든요. 안전운임제가 뭐냐고요. 정부가 정해준 최소 운송료 기준이에요. 쉽게 말하면 화물차 기사들한테 주는 최저임금 같은 거죠. 이게 있을 때는 화주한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거든요. 정부에서 정한 금액이니까 이 아래로는 안 됩니다. 법으로 보호받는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사라지니까 화주들 태도가 싹 바뀌더라고요. 요즘 다들 이 가격에 해요. 아저씨만 비싸게 받으려고 하네. 싫으면 다른 차 부를게요. 협상이고 뭐고 없어진 거예요. 받아들이든지 굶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죠. 업계 조사 결과를 보니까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 컨테이너 운송기사들 월평균 소득이 이천이십이 년 삼백칠십팔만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백이십사만 원까지 떨어졌대요. 사십일 퍼센트가 그냥 사라진 거예요. 반면에 노동시간은 월 이백육십 시간대에서 삼백십 시간 가까이로 늘었고요. 더 오래 일하는데 돈은 절반 가까이 줄어든 거잖아요. 말이 됩니까? 형이 무리하기 시작한 게 바로 이때부터였어요. 하루 열여덟 시간씩 달리면서 조금만 더 버티면 돼. 그랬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봄 첫 번째 부도 소식이 날아왔어요. 십 년 넘게 거래하던 중견건설사가 법정관리에 들어간 거예요. 뉴스에서 그 이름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밀린 운송비 천백만 원. 받을 길이 막막해졌죠. 형 동생처럼 지내던 현장 소장한테 연락했더니 전화기가 꺼져 있더라고요. 그 사람도 피해자였겠죠. 뭐라 원망하겠어요. 그해 여름에 또 한 곳이 무너졌어요. 이번엔 천사백만 원이었어요. 가을에 또 한 곳, 겨울에 또 한 곳. 일 년 반 사이에 단골 건설사 네 곳이 연달아 쓰러진 거예요. 총 미수금 사천이백만 원. 삼십 년 동안 쌓아온 신용이 한순간에 휴지 조각이 됐어요. 법원에 채권 신고를 해봤자 받을 수 있는 건 십 퍼센트도 안 된대요. 그것도 몇 년 뒤에나. 형도 비슷했거든요. 어느 날 전화가 왔는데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야, 나도 당했어. 미수금이 삼천팔백만 원이야. 어떡하지? 뭐라고 위로해야 할지 몰랐어요. 나도 같은 처지인데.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폐업 신고가 백만 건을 넘겼다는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식당이 문 닫으면 식자재 납품이 줄고, 납품이 줄면 화물차 일감이 사라지고, 기사들 수입이 줄면 외식을 안 하니까 또 식당이 힘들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된 거죠. 도미노처럼 건자재 일감이 끊기니까 어쩔 수 없이 화물 중개 플랫폼에 가입했어요. 앱에서 콜을 잡아서 일하는 방식이거든요. 나이 예순에 앱 사용법 배우느라 며칠 밤을 새웠어요. 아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유튜브 보면서 따라하기도 하고 창피했지만 어쩌겠어요. 살아야 하니까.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플랫폼은 화주가 실제로 얼마를 냈는지 절대 안 알려줘요. 화주가 팔십만 원을 냈어도 저한테는 서울행 사십칠만 원이라고만 뜨거든요. 나머지는 플랫폼이 가져가는 거예요. 수수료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심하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얘기도 있어요. 배달앱은 정부가 개입해서 수수료를 이 퍼센트 수준까지 낮췄다면서요. 그런데 화물 쪽은 아무런 규제가 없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똑같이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인데. 한 번은 용기 내서 물어봤어요. 콜 배정해주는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원래 운임이 얼마였습니까? 하고요. 다음 날부터 콜이 뚝 끊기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뜨는 거예요. 업계에선 이걸 보복 차단이라고 불러요. 물어보면 그걸로 끝이에요.
입 다물고 시키는 대로 달려야 돼요. 지금 제 하루를 말씀드릴게요. 새벽 네 시에 알람 울리기 전에 눈이 떠져요. 불안해서 못 자거든요. 앱을 켜요. 콜이 있나 확인해요. 운 좋으면 오전에 한 건, 오후에 한 건 잡아요. 하루 열다섯 시간 넘게 도로 위에 있어도 월 수입은 이백팔십만 원 넘기기가 힘들어요. 거기서 트럭 할부금 백구십만 원, 기름값 백팔십만 원을 빼면 어떻게 되겠어요? 계산기 두드려보면 매달 구십만 원 적자예요. 일할수록 빚이 느는 거죠. 보험료하고 수리비까지 더하면 더 심해요. 지난달에 타이어 갈았는데 팔십만 원 나왔어요. 요즘 젊은 기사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편의점 알바가 이것보다 낫다. 지급 계산해보면 정말 그래요. 일억짜리 트럭 몰면서 최저시급도 못 버는 게 현실이거든요. 형이 하루 열여덟 시간씩 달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할부금 막으려면 그렇게라도 해야 했던 거죠. 쉬면 돈이 안 들어오니까 몸이 버텨주는 데까지 달리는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결국 몸이 먼저 나간 거고요. 형 장례식장에서 후배들이 물었어요. 형님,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솔직히 저도 답을 모르겠더라고요. 명확한 해결책이 없어요. 그래도 삼십 년간 이 일을 하면서 뼈저리게 깨달은 것들이 있어요. 형 몫까지 말씀드릴게요. 거래처가 아무리 오래됐어도 미수금을 쌓아두면 안 돼요. 형 동생처럼 지내도 명절에 선물 주고받아도 상대방 회사가 무너지면 그걸로 끝이거든요. 저도 형도 그걸 믿었다가 당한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를 배신하겠어. 그 믿음이 잘못된 거였어요. 사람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 문제거든요. 회사가 망하면 개인이 어떻게 하겠어요. 한 업종에만 올인하는 것도 위험해요. 건설 경기가 영원할 거라고 믿었던 게 저의 가장 큰 착각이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상황이 더 심각해졌어요. 항만에서 처리되는 산업용 원자재 물량이 작년보다 십 퍼센트 넘게 줄었대요. 공장들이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로 빠져나가면서 국내에서 실어 나를 물건 자체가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제조업 기반이 흔들리면 화물차 기사들 일감도 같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제도적 보호막이 없으면 개인은 정말 무력해요. 안전운임제가 있을 때와 없을 때 협상력이 하늘과 땅 차이였거든요. 법이 보호해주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법이 없으면 을이 되는 거죠.
플랫폼 시대에는 정보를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화주가 얼마를 냈는지, 적정 운임이 얼마인지 알아야 그나마 협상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지금은 플랫폼이 모든 정보를 독점하고 있어서 기사들은 그냥 주는 대로 받아야 해요. 물어보면 보복당하고요. 지금 화물 운송 시작하려는 분들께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억 원 가까운 트럭 할부 끼고 시작하시면 안 돼요. 월 할부금 백구십만 원의 유지비, 기름값까지 더하면 고정 지출만 사백만 원이 넘거든요. 지금 시장 구조에서 그만큼 버는 게 정말 어려워요. 누군가 저한테 미리 이 얘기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도 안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거예요. 형이 못한 말까지. 형 영정사진 앞에서 약속했어요. 이 얘기를 꼭 하겠다고. 형은 말을 못하고 떠났지만 저는 아직 살아있으니까요. 누군가는 해야 될 말이잖아요. 지금 제 통장 잔액이 사십칠만 원이에요. 건설사에 받지 못한 운송비 사천이백만 원은 아마 영영 못 받을 거예요. 법원에서 채권자 집회 열린다고 통지서가 왔는데 가봤자 소용없대요. 선순위가 너무 많아서. 그래도 매일 새벽 네 시에 눈을 떠요. 앱을 켜고 콜을 기다리죠. 삼십 년간 이 일밖에 모르고 살았거든요. 다른 거 할 줄을 몰라요. 멈추면 진짜 끝이에요. 아내는 작년부터 마트 파트타임을 나가요. 예순이 넘어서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거예요. 무릎이 안 좋은데 진통제 먹고 다녀요. 아침마다 파스 붙여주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 평생 고생시키고 이 나이에 또 일을 시키고 있어요. 미안해서 얼굴을 못 들겠더라고요. 여보, 미안해. 그 말밖에 못하겠어요. 형 유가족한테 조의금 오십만 원 드리는 것도 빌려서 했어요. 삼십 년 같이 달렸던 형인데 그것밖에 못 해준 거죠. 형수가 제 손을 잡고 그러시더라고요. 동생, 우리 영감 얘기 좀 해줘. 이렇게 허망하게 가면 안 되잖아. 누가 알아줘야 하잖아. 그래서 이 자리에 섰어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됐으면 해요. 성실하게 일하면 배신당하지 않는다고 믿었던 제 착각이 여러분에게는 반면교사가 되기를 바라요.
시장이 바뀌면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버틸 수 없어요. 구조가 바뀌면 구조를 알아야 살아남는 거예요. 혼자서는 안 돼요. 형이 못한 말, 제가 대신했어요. 형도 어디선가 듣고 있겠죠. 야, 수고했다. 그렇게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고맙다고. 삼십 년 같이 달려서 고마웠다고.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 하나하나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또 다른 누군가의 시행착오를 막아줄 수 있는 작은 힘이 되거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혹시 지금 힘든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혼자 버티지 마시고 주변에 손을 내미세요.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마세요. 형처럼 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